여러분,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해양 영웅 장보고의 이야기를 통해 가슴 벅찬 감동과 용기를 얻어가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장보고, 그는 천이백 년 전 동아시아 바다를 제패한 해상무역의 왕이었습니다. 가난한 신분에서 시작해 당나라에서 군인이 된 그는 뛰어난 능력으로 두각을 나타냈죠. 그의 삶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이 미약할지라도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 성공한다. 장보고는 해적 소탕, 무역 네트워크 구축, 청해진 건설 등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을 해냈습니다. 그는 약자를 보호하고 국제무역을 통해 부를 축적하며 동아시아 평화를 위해 헌신했습니다. 그의 리더십과 헌신은 오늘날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장보고의 삶은 우리에게 용기를 줍니다. 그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꿈을 향해 끊임없이 도전하라. 그의 삶을 통해 우리 모두는 내 안에 잠재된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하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